안녕하세요. 오텔TV의 오텔입니다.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전 악마TV의 악마입니다.
자, 다음.
안녕하세요. 저 트로TV의 트로입니다.
자, 오늘 제가 어떤 걸 할 거냐면, 베이블레이드 버스트 할 겁니다. 저희 셋이에서. 자, 먼저, 가이, 일단 런처부터 고를 겁니다.
가위바위보.
가위가위보 하자. 안 내면 진다.
가위가.
가위가위보!
아, 이게? 나 런처 고를게.
자, 다음.
근데 이거 분리해도 돼?
불이해도 됩니다.
분리해서 바꿔 골라도 돼?
오, 베이 런처. 다음은, 자, 저 맨, 가위보!
가위가위.
응.
자, 그럼, 저, 라- 런처.
저는 이거.
오, 이 런처 할 겁니까?
네.
합시다.
그럼 저, 저는 이 검은 색깔과 합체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는 이걸 빼고 베이를 할 텐데요.
잠깐, 참, 자, 그럼, 사용하는 베이는 이 모양입니다.
네. 아, 그 제가 또 세요?
호태훈 TV는 여기 자회전이 있나요?
아, 좌회전이에요?
아니, 좌회전 있어요?
아니.
좌회전이요? 한번 확인해 볼게요.
네. 좌회전이 이거 있어요? 좌회전 없죠?
아 그냥 말지 마.
네. 자, 그럼, 가위바위보.
가위가 이뻐.
가위가위보!
나게!
가위가위.
가위바위보!
그러면 제가 하고 싶은 게 뭐있지? 보자.
잠깐만요. 이렇게.
이놈 하겠습니다.
누구요?
이탑이요.
오, 빅토리 발키리 블랙 시리즈. 자, 아, 저, 제가 이겼는데요.
저는 이걸 하겠습니다. 아, 맞다, 맞다.
자, 그건, 진짜 사나이의 라그나로크.
그럼 저는 이거.
저 뭔데요?
자, 이거입니다.
오, 킬러 데스 사이저. 자, 안 내어진다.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예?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아, 왜 바꾸세요?
이번에 제가, 제가 입었습니다. 자, 저는, 어, 잠깐만요. 어디죠?
채연님, 이거,
라그나로, 라그나로크 하자.
엑스칼리버야.
X,
이, 이 가짜 엑스칼리버 안 하면 안 됩니까?
아니, 이거 해야 돼요.
네, 합시다, 합시다.
네.
자, 다음.
저건 전 이걸로 하겠습니다.
자, 오, 디펜스형 바이키.
저는 유니코
오, 유니콘 디펜스형. 자, 다음.
가위보!
가위가위보!
낙차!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음, 그래서 왠지 엄청 셀 것 같은 이걸로 하겠습니다.
오, 알타크로노스네요. 그럼 저, 저는 네튜.
저는 이걸요.
카오스네요.
네.
스태미너형 카오스. 자, 가, 가위바위보.
가위가위, 가위가위.
가위가위보! 아,
가위보! 야하. 아, 저는 이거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뭔데요? 보여주세요.
이거야.
오, 홀리호르스.
저는 이거요.
오, 펜페리르. 저는 미노보로스.
안 돼.
자, 가위가위보!
뭐? 나이스.
아, 이거,
가위가위보!
그 저, 저는 그럼 이거 고르겠습니다.
아! 뭔데요? 아, 라그나로크는 내가 잡으려고 했는데.
저는 이거 고르겠습니다.
오, 케르베로스. 좋았어. 난, 베이모스.
아, 이거 고르세요.
됐어요.
아, 이게 아, 형, 왜 뭐, 아, 그래?
가위가위보! 가위가위, 가위가위보!
아, 그래, 어. 가위가위보.
나이스. 자, 이번엔 얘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걸 하겠습니다.
오, 스프리건 케르베로스.
어, 저는 이걸로, 저는 이걸로 하겠습니다.
그, 이거는 뺄까요?
빼, 당연히 빼야죠.
네.
이런 발키리는 나가!
자,
아,
자, 배틀판.
이제 배틀을 시작할 건데요.
먼저 첫 번째는 라그, 처음에 왔던 라그나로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왠지 셀 것 같은.
저는 처음에 왔던, 아니, 저는 1 하겠습니다.
응. 오, 얘로 할 겁니까?
다 보여주세요, 뭐 할 건지.
딱 좋.
잠깐만. 자.
됐어? 보입니까?
음, 자, 시작해.
안 보이는데?
자,
자, 시- 자, 시작, 자, 시작, 시작할 거야.
안 보여요! 안 보여! 아, 잠깐만. 이거.
아이,
안 보여, 이게.
잠깐만, 이렇게. 이렇게 할 거야. 자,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3.
Ready, go! 3, 2,
야, 너만 찾아야 되자.
two,
1.
와, 어, 예!
어.
이겼어요!
오, 그럼 트로TV에서 2등은 쓸 수 있습니다.
예. 네, 이거 계속 써야지.
그럼 1, 1등은 쓸 수 있어요.
아, 잠깐만요.
3등은,
저 런처 바꾸면 안 돼요, 이거?
네.
저 이걸로 할게요.
오, 라이트 런처.
너무 저게 안 좋은 것 같아요.
저 3등은 쓸 수 없습니다. 자, 누가 3등입니까?
자,
자, 바로,
네.
테으!
아니, 오, 전 이제 오, 오승재 팀인데요.
아, 오승재팀.
자, 라그나로크는 재밌고. 다음은 엑스칼리버 포스 XT. 자, 어떤, 아래?
자,
아, 뭐야.
자, 3!
잠깐만요. 근데 왜 안 깨져?
빨리 하세요.
제가 해줄게요.
자, 3, 2,
3, 2, 1,
와, 어, 자, 이번에 뽑아보겠습니다.
1, go, 아, 버스했어요.
안 돼!
나이스! 내가 이겼다!
저 허섭이는 쓰- 베이스 쓸 수 없습니다. 저 똑같이 다섯 개입니다. 허섭,
나는, 나는, 나는 세 개.
음, 음.
나 다섯 개다.
그러면 오승재는 쓸 수 있어요? 오승재 팀.
쓸 수 있어요. 2등이니까. 그럼 허섭이도 아웃되죠.
Three,
자, 잠깐만, 잠깐만, 타임. 저는 그대로 할 겁니다.
저는 이거요.
저, 오, 유니콘이네요.
유니.
three, two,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3,
3, 2,
two.
2, 아, 잠시만요.
1, 2, 1, 5,
3, 2, 1, go, 슛!
에!
에!
제가 2등이에요.
전 쓸 수 있어요.
아.
이게 제 건데.
제가 이겼습니다.
잠깐만, 이거 제 건가요?
백- 이거 유니콘의 디펜스입니다.
이거 줬대요? 이거 주시면 안 돼요?
뭔, 뭔데요?
이거요.
이거? 안 돼요!
에!
다 쉴드니까요. 자, 이번에 베이모스.
자, 3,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쓰리.
아, 기다려봐.
야, 이 소리 찍지 말자.
2,
잠깐만, 기다려. 됐습니다. 3, 2, 1, 오, 씨!
3, 2, 1, 뭐?
자, 이번에 또 성공했습니다. 오, 베이모스의 스태미너 파워.
안 돼. 아, 어라, 나, 나 그리고 나 쓸 수 있어.
버스.
나 미득이니까. 에.
자, 자, 저는, 저는, 저는 1등입니다. 다음은, 다, 다음에 뭐 할 겁니까?
저는 이거요.
네. 뭔데요?
쓰리.
오, 데스 사이저.
잠시만요.
네, 제가,
이거 분리, 이거 분리.